이렇게 폰에다가 직접 꽂기도 하고 케이블로 연결하기도 하는 이 조그만한 게 뭐냐 하면 백업 드라이브인데 폰 충전도 해주는 뭐 그런 귀여운 아이템입니다.
하이가이즈, 고나고입니다. 신기한 건 아닌데 좀 기발하다고 할까요? 모두에게 필요한 제품은 아니지만 저장 공간에 대한 답답함이 있었던 분들에게 또 다른 방식으로 도움이 될 만한 아주 귀엽게 생긴 흥미로운 제품이 있어서 오늘 소개하게 됐습니다. 저도 이번에 이걸 써보는 게 처음이고요. 아마 많은 분들이 처음 보는 제품일 것 같은데 작은 충전 어댑터 같이 생긴 이 제품이 오늘의 주인공이에요. 큐비엑스라는 제품인데 이렇게 뭔가 별거 없이 작게 생긴 이 제품이 아이폰, 안드로이드 모두 그냥 충전하려고 꽂아두기만 하면 백업을 해주는 큐브 형태의 백업 드라이브라고 합니다. 기존에도 백업을 해주는 외장 저장 장치들은 있었는데 이 제품의 가장 큰 특징이라고 한다면 백업을 하기 위해서 별도로 이거를 잠시 끼워놓고 기다리고 그렇게 사용하는 게 아니라 그냥 충전하듯이 연결하는 순간 충전과 동시에 백업이 이루어진다는 점. 즉 원래대로 충전 과정에서 백업이 이루어지는 거라 따로 내가 시간을 내서 의도적으로 이거를 사용할 필요가 없다는 점이죠. 어떻게 사용하면 되는지 직접 써봤습니다. 일단 아이폰 기준으로 설명할게요. 이게 데이터 전송도 그렇지만 충전도 함께 되는 제품이다 보니까 애플 MFI 인증을 받았나 확인해 봤는데 다행히 인증된 제품이라고 하니까 마음 놓고 연결해두고 사용해도 좋습니다. 가장 먼저 전용 앱인 큐비프로를 다운로드 받고요. 그리고 백업을 진행하기 위해서 중요한 게 있는데 큐비엑스를 통해 전원을 스마트폰에 공급해주고 있어야만 백업이 가능합니다. 만약 전원은 연결하지 않고 이렇게 큐비엑스만 연결해놓은 상태라면 백업은 되지 않고요. 백업된 내용만 확인이 가능하니까 이 부분은 사용하기 전에 알아두시면 좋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이걸 통해서 뭘 할 수 있나 살펴보면 기본적으로 스마트폰에서 가장 많은 용량을 차지하고 있는 사진과 영상을 백업해준다는 측면에서 의미가 있고요. 여기에 연락처와 같이 스마트폰을 교체하거나 분실 시 당장 필요한 정보를 한 군데 백업으로 추가 저장하고 보관한다는 데도 의미가 있습니다. 재밌는 게 기본 갤러리에 있는 사진만 저장하는 게 아니라 페이스북, 인스타그램의 사진을 폴더로 구분해서 또 백업을 해주기 때문에 스마트폰을 사용하면서 직접 촬영한 전체 사진들과 또 공유한 사진을 나눠서 이미 저장을 할 수 있다는 것도 사용하다 보면 편하더라고요. 특히 아이폰의 경우 요새는 JPG로 촬영하지 않고 고효율 포맷인 HEIC 그리고 라이브 포토도 워낙 많이 사용을 하게 되죠. 이 모든 포맷이 그대로 백업이 되는지 중요한데 확인해 보니까 큐비엑스를 통해 백업된 사진은 모든 포맷 그리고 라이브 포토까지도 그대로 저장이 되는 걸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여기에 충전 속도도 최대 60W까지 줄 수 있어서 스마트폰은 가뿐히 최대 속도로 충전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또 이렇게 그냥 꽂아두고 있으면은 자연스럽게 드는 걱정은 나의 모든 사진과 연락처 정보가 모두 이곳에 담기는데 아, 이거 너무 불안하지 않나 싶은 생각이 들기도 하죠. 그래서 여기 보면 설정이 따로 있어요. 내가 사용하고 있는 큐비엑스를 다른 기기에 연결할 경우 자동으로 잠겨서 마음대로 오픈하지 못하게 잠금하는 방식도 가능합니다. 백업 속도의 경우 일단 전송 속도가 최대 5기가빗인데 사진의 경우는 작은 파일이 여러 개인 경우가 많다 보니까 최대 속도가 나온다고 보기는 어렵고요. 몇백 장의 사진 정도는 그냥 눈으로 보고 있어도 금방 완료가 돼서 진행 상황을 기다릴 만한 정도였어요. 반면 제 아이폰의 경우 첫 백업에 무려 4만 장이 훌쩍 넘어가는 정도라서 만약 이 정도의 크기를 백업을 해야 된다, 그러면 이거는 시간이 꽤 걸리니까 밤에 잘 때 그냥 아예 충전을 해놓는다 생각하고 기다리지 말고 놔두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이게 백업이라고는 하지만 결국 스마트폰 자체 설정과 앱을 복원해주는 건 아니기 때문에 스마트폰에 저장된 사진과 연락처 정보 등 어디까지나 스마트폰이 허락하는 파일들만 가능하다는 점도 미리 알아두면 좋습니다. 저도 이번에 이거 처음 사용해보니까 이 제품이 모두에게 있으면 무조건 좋다 이런 건 절대 아니고요. 기존에 사용하면서 스마트폰 저장 공간에 대한 답답함이 있었던 일부 유저에게는 솔루션 중에 하나가 될 수도 있겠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제품 광고에서처럼 막 아이클라우드와 구글 원 구독료를 1대1로 나란히 비교해서 용량과 가격을 이거랑 비교하는 건 이건 솔직히 사용자 입장에서는 어불성설이에요. 왜냐하면 이 제품을 사용하게 되면은 구입하는 스마트폰 용량을 좀 줄일 수 있고 클라우드 구독을 안 할 수도 있게 되는 건 당연히 맞지만 반대급부로 내가 원하는 매 순간 그 순간순간에 모든 사진 데이터에 접근할 수 없다는 말이기도 하거든요. 사전에 백업을 해두고 스마트폰 본체에서 지운 사진을 내가 만약에 다시 보고 싶고 다시 꺼내서 공유하기 위해서는 그때마다 이 제품을 연결을 해야 된다는 건데, 이렇게 해야 되는 경우가 잦은 사람에게는 단순히 구독료를 줄이는 것보다도 이 과정에서의 불편함이 클 수도 있으니까요. 또 그런 반면 사진과 영상 등등 정말 감당이 안 될 정도로 너무 많아서 아이폰 1테라도 나는 부족한 지경이다. 사실 1테라 옵션을 선택해서 기기를 구매하게 되면 일단 가격부터 230만 원이 훌쩍 넘어가죠. 그래서 그런 선택을 하기가 쉽지 않은 것도 사실입니다. 이렇게 기기 자체 용량이 부족하거나 그리고 사진을 선정해서 SNS 업로드하고 나면은 과거 사진첩을 뒤져서 굳이 오랜 추억을 곱씹고 공유하고 그런 스타일은 아니다. 그렇다면은 이렇게 백업을 해두고 스마트폰 본체에서 지우면서 용량 관리하는 방식으로도 사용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서 한 번씩 백업된 사진을 컴퓨터에 옮기는 식으로 이렇게 본인의 사진 관리 프로세스 안에 이 조그마한 제품을 넣어 옵션으로 사용할 수도 있겠다는 생각도 들었습니다. 관련해서 추가로 궁금한 점 남겨주시고요. 그럼 저는 또 새로운 영상 들고 돌아올게요. Bye guys!